안녕하세요, 민 다이어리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채널 오테라의 홍승채 셰프님과 함께 앙투아네트 디저트를 만들어 본 날이에요. 홍승채 셰프님은 일본 동경제과학교 양과자 분과를 졸업하시고 경력이 아주 화려하신 셰프님이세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장미가 좀 주 재료가 되는 향이 좀 나는 앙뚜아네트라는 <laughs> 제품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긴장하지 마세요.
예. 음, 네.
<laughs>
어, 안에 들어가는 젤리를 먼저 만들 건데, 예, 젤리를 먼저 만들어 두고 바로 어, 파트 브리제라고 달지 않은 비스켓이 있거든요.
네.
예, 그걸 만들어서 이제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과자를 만들어 보셨나요?
아니요, 사실 전 처음, 네.
음, 아, 요리는 좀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네. 네, 그냥 일상 요리는 하는데 제가는 솔직히 처음이에요.
음, 그렇군요.
그래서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제가 잘 진행을 해야겠죠?
<laughs> 네.
그로제유 퓨레라고, 퓨레하고 후랑부아즈 퓨레, 그리고 설탕, 그리고 장미 잼이 좀 들어가 있어요.
음.
네, 이 젤라틴 이제 다 불어가지고, 이 젤라틴은 예, 이거 찬물에다가 넣어야 돼요.
네. 아, 젤라틴을 녹인, 아, 아, 네네.
이렇게. 예. 민다이어리 많이 그, 그 재밌는데 많이 돌아다니시더라고요.
네네. <laughs> 워낙 여행 다니는 걸 좋아해서 <laughs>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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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예, 그거 보면 저도 가고 싶더라고요.
<laughs> 나중에 기회 되면 <laughs> 네, 같이 갔으면 좋겠어요.
예, 예. 아, 그것도 좋겠네요.
네.
예. 젤라틴을 투입할게요.
네.
이거를 잠깐 식히고 지금 바로 부어줘도 되는데 이거, 이거 이렇게 부으면은 정확하게 잘 못할 수가 있거든요.
네. 어, 네, 네.
잘하는 사람 괜찮은데 조금 식었을 때 여기다 짤주머니에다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요.
어떤 걸, 다른 걸 이용하나요? 네. 아, 네.
파트 브리제라고 음, 설탕이 거의 안 들어간 쿠키 반죽이에요.
음, 네.
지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버터가 있고, 어, 박력분하고 강력분 재료는 따로 나가니까요.
네.
있고 소금, 그리고 우유, 그리고 노른자는 이거 한 사분의 일만 쓸 거예요. 예.
음, 네. 비비면 안 되나요?
뭐 비벼서 완전히 이렇게 묵사발이 되는, 아니 완전히 그냥 비벼지지 않고 약간 칩이 좀 있는 게 좋아요.
뜯은,
아, 우유도 지금 붓겠습니다.
믹서기에 넣고 돌리, 돌려요 보통. 지금 되게 양이 샘플 양이고 아주 작죠?
음, 네. 음, 네.
이건 좀 잡아주실래요?
네.
네. 됐어요. 이 정도면 됐고, 네, 이렇게 해서 휴지를 시키겠습니다.
음, 네. 와, 딱딱해. 돌덩이 같아. <laughs> 이거 어떻게 밀지? 딱딱한데? 어.
살짝 괜찮아요.
네. <laughs> 걱정되는데요, 갑자기. 네, 요즘 홈 베이킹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네.
좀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거는 어, 상중하로 따진다면 어느 정도의 레벨이라고 보시면?
아, 레벨이 좀 <laughs> 레벨이 좀 높아요.
<laughs> 아, 그래요? 음, 네.
자, 이거는 네. 이거 이제 젤리를 여기다 조금씩 담아줄 건데, 예, 분배가 중요한데 한번 해보신다고 하셨으니까 맡겨보겠습니다.
네. 네. 네네. 제가 해볼게요. 네.
담아서 분배를 좋네요. 그래도 <laughs> 생각보다.
맡겨만 주시면 잘할 수 있어요.
아, 네. 더 해도 되겠어요.
아, 네.
네, 이거 정도는 좀 많은 것 같고, 어, 네.
그 중간 정도 요.
어, 근데 거의 일정한데요? 어, 조금씩만 더 해주면 이 정도면 딱 됐어요.
네.
슈를 만들 건데, 예, 저도 저, 저도 슈 처음 배울 때, 어, 내가 먹어본 적이 없는데 먹, 먹어본 것 같은 거예요.
네. 네.
예, 홈런볼이 슈예요.
음.
<laughs> 설탕하고 소금, 버터 이렇게 다 들어갔고요. 이제, 이제 끓어오르면요, 가루를 바로 넣고, 아, 여기다 바로 넣고 부어가지고 거품기로 이렇게 한번 할 거예요.
음. 네. 음, 네.
이 작업은 조금 신속해야 되거든요.
아, 네.
부어주고 바로 저, 저어줘야 돼요. 이 정도면. 처음에 이거 액체를 넣었을 때 이게 가루가 그래서 육십팔 도 가까이 됐고요.
네.
조금 지나면 네, 이렇게 하고요. 여기 좀 남은 거 이거 있으면 흐뭇해, 흐뭇해.
<laughs> 손이 쉬고 있어서. <laughs> 네.
아주 매끄럽죠?
네.
네.
<laughs>
너무 빨리 당기시면 얇아지고 두께를 일정하게 해주시면 돼요.
아, 네.
네. 오, 좋아요.
오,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좋아요. 네, 네, 발전하는. 이거는 끝은 그냥 계란 흰자를 손에 좀 묻혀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아, 끝에 누르셔갖고 그런 거구나.
아니 뭐, 예. 네, 이거는 한 칸 띄고 네, 바로 밑에.
음, 두 번째, 네.
이제 그로제유 크림을 만들 건데요. 네, 지금 이거 어, 카스타드 크림 같은 느낌의 어, 좀 감칠맛이 나는 그런 크림이에요.
네. 음.
이게 노른자가 들어가고 설탕을 여기 바닥에서 조금 뿌려주고, 네, 이렇게 들어갔는데 한번 이렇게 잘 설탕을 잘 풀어서 부어줘.
네. 네.
바로, 바로 해주세요.
음, 네네.
네, 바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안 익어요.
음. 아, 색이 점점 바뀌고 있어요.
음. 조금만 더 끓여야 되겠죠.
음.
좀 끓어서
거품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부을게요.
네.
예, 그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너무 밑으로 자르면 한번 잘라보시면 알 거예요. 잘하셨어요. 이렇게 잘하셨어요. 이렇게 자르면 돼요.
무슨 맛이에요?
이거 <laughs> 글로제유라는 걸 드셔보시지 않으셔서 그냥 과일 맛이 좀 날 거고요.
네, 궁금해요. 아.
좀
음, 백이십사예요.
<laughs> 정확하게 하는 게 잘 되거든요.
<laughs> 음, 네.
여기 누르면 돼요.
네.
들고 한번 해주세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 고정해서 돌아가는 것보다 네, 고정해서 돌아가는 뒤에만, 앞에는 안 하고 뒤에만.
음, 음.
예.
대체적으로 예쁘게 나온 게
뭐?
어려운 거 없으니까 그냥 짜주시면 돼요.
엄청 부드럽네요.
예, 부드러워요. 평소보다. 우리가 바로 만들었기 때문에.
음.
장미잼하고 섞어줄 거고요.
음, 네.
네, 이거는 음, 제가 이게 덮어주고요.
음. 네.
뚜껑을 맞춰 주세요.
네.
역시 잘 됐네요. 아, 잘 됐어요. 그리고
아, 덥네요.
이렇게 해줄게요. 지금.
네.
여기 하나를 더 짜주시고 여기다 그냥 하나를 더 올릴게요.
네네.
하나가 이거 못생겨가지고 크림은 여기 많은데 한 번 더 담아야겠다. 작은 여기가 두 개 남았는데 다 됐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니에요.
네, 오늘 베이킹 처음 만드시는데 좀 상당히 좀 복잡한 걸 한 것 같아요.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laughs> 네. 네, 그래도 즐거웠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자, 준비되셨죠?
촬영 시간이 남아서 촬영 감독님이 예쁜 영상을 찍어주신다고 하셨어요.
자, 갑니다. 액션!
기회는 이때다 하고 얼른 찍었지요. 부드럽고 새콤달콤한 앙투아네트. 지금까지 먹어보지 못했던 새로운 맛이었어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바이!